나가줘, 나가. 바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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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짝. 오케이, 또 가. 오. 가, 지영 가, 가, 압박해. 오케이, 또 가, 또 가. 오케이.
넓히라! 넓히라! 지영씨 넓혀야지.
밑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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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.
아니 아니 물러서 각을 주면 안 된다. 각을 주면.
넓혀, 지영, 올려. 넓혀, 넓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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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, 위로. 오케이.
길게 가라, 길게. 길게, 길게.
오케이, 잘 봐. 와. 야, 위에서 가, 가. 거기, 거기, 거기. 칠 번.
해라. 파울 아이가.
바짝, 바짝. 못 돌게, 못 돌게. 오케이, 또 가, 또 가. 오케이.
해라. 아니 장미야, 장미야, 아니. 아, 저 장미야, 지가 하라니까.
지영이지, 지영이지! 빨리!
나온다. 아니다. 저 애들 진짜 저 애들. 왜 자꾸 급하게 하노? 온다. 뒤에서 해야지. 아니 물러나지 마. 여기 서야지. 그렇게 주면 안 된다고. 저기 깊이 서라, 깊이. 그리고 지금 십삼 번 지금 지영 씨가 잡고 있잖아.
바짝, 못 돌게. 오케이.
장미야, 급하게 하지 마라. 지영, 지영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더, 더, 더. 가라. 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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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
가, 바짝 가. 또 가, 또 가, 또 가. 못 돌게, 못 돌게, 못 돌게, 못 돌게, 또 해. 해. 바짝, 오케이, good.
성희야, 차분하게.
미화, 미화. 잘했어, 잘했어.
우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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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가.
미화, 미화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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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해. 성희, 성희. 성희, 들어가.
아니, 각해라. 생일 거라고.
오케이! 가자, 오케이!
또, 아니, 재영아, 니 갈라 해.
미와.
또 주면 되지. 아니, 차분하게 해라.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사람 봐, 사람 봐. 세영, 세영, 오케이, 거기.
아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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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 승희 앞에다, 승희 앞에다. 님 저기 봐라. 차는 사람, 차는 사람.
못 돌게, 못 돌게, 못 돌게, 못 돌게. 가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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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가.
빨리 가라.
세영, 돌아, 없다.
여기 있네. 가라.
잘했어, 또, 또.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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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 오케이, 돌아.
옳지.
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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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해봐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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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못 돌게, 못 돌게, 못 돌게. 가자, 못 돌게, 못 돌게.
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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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오케이. Good, 계속 가, 계속 가, 계속 가.
Good, 좋아. 가.
오케이. 가, 성희가.
승희 가. 승희 가.
오케이. 또 때려, 때려.
아, 가라.
나가, 못 돌게.
아이, 나가라고!
가, 나가. 오케이.
승희야, 승희야, 왜 보고 있냐고.
위에서, 위에서 세영 칠 번, 세영 칠 번, 세영 칠 번, 세영 칠 번.
골킥 준비해라, 골킥 준비해라, 골킥 준비해라, 골킥 준비해라.
유진 준비. 가, 가, 또 가, 가, 가. 오케이. 또 가, 가, 또 가. 못 돌게, 못 돌게, 못 돌게.
장미화, 장미화. 아, 진짜.
좋아, 좋아.
넓히라.
차분하게, 차분하게.
아니, 넓히라. 세영아, 넓히라고. 좋아.
가자.
가.
오케이.
미아가 하면 된다, 미아가. 자, 세영아, 세영아, 세영아.
미화, 미화. 어이. 세영.
깊이 가지 마라, 깊이 가지 마라, 깊이 가지 마라. 세영이 참. 저 길게, 이제 길게.
안에, 안에, 안에. 잘했어, 잘했어. 멘트 봐, 멘트. 멘트, 세영, 세영, 세영 칠. 오케이. 세영, 세영, 세영.
아니다, 장미야, 어디 있을 건데?
미화, 미화 칠, 미화 칠. 잡아, 잡아, 오케이.
깊이, 깊이. 아니, 깊이다. 어.
오케이.
장미야. 승희야, 거기 딱 서 있어라.
거기 딱 서 있어, 오케이. 딱 박혀, 오케이.
키만 당기면 된다, 키만. 고, 가라.
우리 거, 우리 거, 우리 거.
태영아, 잘해라.
너 냄새. 장미야.
미화.
아니, 재현아. 아니! 이상하네. 때려!
때려!
재현아, 공을 받을 건데 왜 들어가냐고.
미화 올라가, 미화 올라가. 오케이.
뒤에 서라, 뒤에. 아니다.
가자, 가자, 가, 가, 가. 오케이, 또 가.
가라, 나온다, 나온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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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놓고.
돌아, 오케이. 어, 성희.
Good. Good.
마무리!
Good. 좋아, 좋아, 좋아.
좋아, 좋아. Good play, good play. 위에서 해, 위에서.
성희야.
위에서. 재영.
어, 거기 서라, 골대 앞에서.
해란, 해란. 오케이.
재영이 있네.
한 번 더. 나가, 나가, 나가. 두지 마, 두지 마. 나가, 또 가. 가, 가. 못 두게, 못 두게, 못 두게. 오케이. 못 두게, 또, 또 해. 해, 해, 못 두게.
주라, 주라.
해, 해, 해. 돌아.
아, 차분하게 해라, 차분하게, 차분하게.
사람 봐.
성희야.
내려, 내려. 성희,
아니, 저기 서라, 벽 서라. 장미야, 저기 가라, 앞으로. 여기 가라, 여기 가라. 여기 가라, 빨리. 아니, 장미야, 사람을 보라고 좀.
오케이. 오케이. 나가. 끝.